방정, 방정한 다람쥐 그래. 부드럽겠다.
가볼까?
괜찮겠다. 이런 거 팔십 세
팔십 세. 저기서 주... 어, 이거 괜찮네, 이거.
아니, 이거 은색. 다 있네, 은색.
한번 껴봐봐. 사람들 뭐 한 밤 열 시까지 놀 것 같은데. 선율이 이런 거 좋아하겠다. 하나 살까?
계속 안 사게 만들.
대기 놀이공. 예.
이건 뭐예요?
이거 안에 많이 들었어요. 손바닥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거 뭐예요?
오징어 몸통으로 만든 페스트리 오징어인데요.
오징어. 아메리카노.
천원 할인 이벤트 한다는데?
먹을까? 좀 이따 먹을까?
대체적으로 가격이 좀 비싸다. 김치만. 양배추를 사람들 그런데 많이. 옥수수 찐빵 같은 거
살까? 안 먹을래?
잘 사는 사람 이렇게 잘 본다. 가격 생각 안 하고 그냥. 맛있는데?
폭탄 치즈 맛이지.
많이 커졌네.
그러니까.
재밌어?
응. 재밌잖아. 이제 찍을까 찍었으니까 끌까? 잘 걷는다.
<laughs> 누나 찾아. 어떤 누나가 더 괜찮은가?
엄청 잘 걷는다. 너 왜 이렇게 잘 걸어?
찍고 있는데 정말.
아,
안녕.
친구 친구. 친구인데 친구는 아직 못 걸어.
아이고.
할 수 있겠어? 귀여워.
아니야.
물때 언제부터 다녔어?
진보리? 그게 거기 오목동가 거기 있다는데 거기까지 가려니까 뭐, 어, 얘는 또 차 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사장님 너무
누가 울어?
아이고, 왜 울어? 그치? 선율이 인상이 있네.
그거 먹었어?
어? 아가야지. 선율이 선율이. 아가봐 아가.
아이고, 옷도 멋있는 거 입었네.
아, 안녕 해야지. 아가야. 아유 무서워.
아이고, 무서운데 어떻게 탔어 그거? 아이고, 허리까지 아파? 아이고, 쓰러지겠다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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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조심해. 어 조심해. 싱싱이 챙겨 싱싱이.
이제 뭐야 되는데?
슬비야 이게 우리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 이거 그냥 입문용 저거랑 똑같은 물 했는데 우리 거는 이제 저거에 전 단계지.
어.
뒤에 손잡이도 없고.
뒤에 손잡이.
저게 손잡이가 있는데 우리는 손잡이.
재밌었어?
애들 많이 타네?
그래서 저거 근데 저것도 사용감은 있어. 내가 분명히 나름 닦아서 주게. 이거 타지 마.
아이고, 애들 저거 저거 그것도 있다 엄마.
에어버스 애들이 놀기에는 좀.
일로 와, 일로 와. 좋은 데 맡았다. 자.
아 그래 잠깐만. 니들 준우가. 얘들아 얘들아.
어디 가려고? 배 안 고픈 거 아니가? 배 안
일로 와봐. 이야기하고 가자.
그래.
이야기하고.
감자튀김 먹을 거지? 어. 이거 또 뭐지?
간대.
어? 어, 회오리 감자 먹고 싶은 사람?
아, 회오리 감자도 있던데.
초밥 봉투에다 같이 넣었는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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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야옹아 얌전히 앉아있으라 했는데.
애들 필요 없나?
애들 필요 없어. 남 먹고 난데 닦으면 돼.
테라로?
테라도 있고.
사진들, 막 이런 것들 첨부 파일을 함께 넣어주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거 다 못하면 제가 개인 방송이라도 해드려야 될 것 같은 사연들이 솔직히 너무 많아요. 자, 이것도 어, 성함은 안 써주셨는데 이곳으로 이사와서 처음 맞는 봄이에요. 겨울도 예뻤지만 이 봄의 상, 상큼함과 푸르름은 정말 최고입니다. 우리 아파트의 조경은 어느 아파트보다 더 아름답다고 자부합니다. 왁자지껄한 이 축제 분위기에 파리의 낭만을 더하고 싶네요. 모두 즐겨봐요. 참 이웃 주민 여러분들도 해요. 네, 그래서 아파트 자랑, 자랑을 실컷 해주셨어요. 자, 요 친구는 어린 친구인가 봐요. 누가 봐도 초등학생 글씨인데 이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깐만, 얘, 얘들아 뒤에 잠깐만 좀. 어, 이진 학생 있어요? 이진? 너니? 너야? 아이고, 이리 와봐. 이거 사연을 아저씨가 읽으려고 그랬는데 네가 있잖아. 네가 직접 읽어줄래? 우리 진이한테 마이크 좀. 예. 일로 와. 아니야, 이제 마이크 초대 손님입니다. 박수 주세요. 일로 와. 자, 앉아주세요. 우리 아빠 예, 영상 찍고 계시죠? 예. 자, 어, 마이크 이거 써, 써볼까? 자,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서자.
안녕,
진아, 서서. 오케이. 인사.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군지 이름하고 얘기해 주세요. 부끄러워요? 아, 그래요? 아, 아저씨가 이름은 얘기했으니까 이거 선물을 아저씨가 읽으려고 하다가 진이가 여기 직접 있으니까 직접 읽어도 될까요? 오케이. 그러면 요거를 어, 우리 오늘 사연 중에 가장 어린 친구가 써준 사연이니까 자, 좀 조용히 해서 잘 들어주세요. 자, 진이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저희 엄마가 임신을 했어요. 제가 누나가 돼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엄마가 동생을 낳으러 가면 이 주 동안 엄마를 못 봐서 참 슬프지만 동생이 태어나서 참 기뻐요. 엄마 화이팅, 사랑해요.
네. 좋은 일이 있네요. 예. 동생이 이제 생기네요. 예. 어, 동생이 생겨서 좋아요?
네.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동생이 생기면. 응? 동생이 생기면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혼자보다는 어, 나 동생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더 좋을 것 같다는 거죠.
네.
아, 근데 편지 내용 보니까 엄마 걱정은 진짜 막 깨알같이 써주셨는데 아빠 얘기는 하나도 없네요. <laughs> 왜 아빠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아빠 아니에요? 아빠한테는 어, 엄마도 왔나 보다. 아, 어, 임신 축하드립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누가 봐도 어, 편지 내용 들으셨어요, 어머니? 들었어요? 오케이. 자, 근데 아빠 얘기가 하나도 없어. 아빠가 서운할 것 같아요. 아빠한테도 한번 해주세요.
뭐 아빠한테도 한번 부끄러워요? 그 아저씨한테 귓속말 해줄래? 어? 아빠한테. 아니면 뭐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해줘요. 여기 엄마 아빠 있잖아. 보고, 엄마 보고, 아빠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알았어. 그렇게 부끄러워. 삼 년 됐습니다. 이사를 결심하고 짐을 옮기던 날 설렘보다는 낯섦과 허전함이 더 컸던 기억이 나네요. 익숙했던 거리, 정든 이웃을 뒤로 한 채 새 아파트에 발을 들였을 때 아, 이곳이 내 삶의 일부가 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았습니다. 어, 그런 제게 전환점이 되어준 건 작년 여름이었어요. 단지에서 열린 인바디와 함께하는 여름맞이 챌린지에 처음으로 도전했는데요. 운동이라고는 멀리했던 제가 과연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처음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움직이고 마음을 다잡고 하다 보니 변화가 찾아왔어요. 체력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믿는 힘이 생겼습니다. 자, 그 노력의 결실로 체지방 감소 부분 일 위를 차지하는 기쁨도 누렸고요. 뭐 중간중간 다쳐서 포기도 했지만 가족들이 응원을 열심히 해줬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경험은 지금도 제게 큰 자부심으로 남아 있어요. 점점 이곳은 나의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 그리고 마주치는 이웃들과 나누는 인사, 저녁이면 가족과 함께 걷는 아파트 산책길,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저만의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뷰 이 차에서의 하루하루가 소중한 추억이 되고 지금도 저는 이곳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셨습니다. 우리 황상진님. 네. 그러면서 신청곡 싸이의 예술이야 신청하셨습니다. 아파트가 예술이란 얘기인 거죠. 네. 음악 듣겠습니다. 아, 거의 아파트 홍보대사처럼 <laughs> 써주셨어요. 네. 자, 여러분들 현장 사연도 한두 개 받을 거예요. 혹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서 펜과 종이 받아서 써주시면. 그리고 여러분들은 고민도 좀 풀어봐 주세요. 그래서 고민 해결을 해주시면, 솔루션을 주시면 또 선물 제가 또 챙겨드리겠습니다. 제 나이가 올해 스물여덟인데요. 우리 엄마는 맨날 남자 사귀어라, 빨리 결혼해라, 애기 낳아라 하면서 시집 보내고 싶어 하시는데요. 정말 짜증나고 고민됩니다. 전 아직 시집갈 생각도 없는데 때가 되면 인연도 생길 텐데 말이죠. 이틀에 한 번씩 전화하셔서 남친 생겼니? <laughs> 엄마 친구들은 모두 손자 손녀 보고 즐거운 노후 생활 하는데, 야, 나는 육십이 넘었는데 언제 손주, 손주 손녀 볼까 라고 하시면서 한숨을 쉬시곤 합니다. 엄마의 마음을 아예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로서는 스트레스를 엄청 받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 이런 과정은 다 사실 누구나 좀 겪지 않아요? 예. 다 지나갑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서 어, 신청곡은 하셨는데 남자 없이 잘 살아. 예, 이분의 각오를 엿볼 수 있는 신청곡이었어요. 자, 어, 바로 다음 분 사연 넘어갈게요.
아, 다음 분은 요분도 고민과 여러분들께 제안을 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이사 온 지 삼 년차 된 주민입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같은 아파트에 친구가 거의 없어요. 맞벌이 부부라서 그 아이 하나 있는데 챙겨주지도 쉽지가 않네요. 저희 가족과 저희 아이 또래 아이가 있는 비슷한 가정이 또 있을까요? 같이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가족끼리 친하게 지낼 가족 있으시면 이백삼십육 동 사백일 호로 놀러 오세요. 주말에. <laughs> 주말에 친구 찾는, 예, 주민들이 있습니다. 이백삼십육 동 사백일 호. 러브홀릭의 놀러와 신청하셨습니다. 지금 듣겠습니다. 어, 저도 아파트 살지만 아파트 주민들끼리 이렇게 친하진 않아요. 그렇죠? 또 뭐 이제 예전이랑 또 확실히 좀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 그냥 앞집도 인사만 하고 지내지. 이사 왔을 때야 뭐 똑도 좀 돌리고 인사하고 윗집 아랫집 찾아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인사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이게 저 같은 경우도 뭐 음식물 쓰레기라든가 재활용하려고 할 때 이렇게 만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마주친 분한테 인사를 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안 하면 또 아파트 커뮤니티에 아, 이병진 인사 안 하더라. 예? 또 없는 말까지 막 나와요. 그래서 <laughs> 사실은 재활용도 제가 직접 다 갖다 버리고 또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죠. 어, 저 같은 사람들한테 이미지 메이킹 하기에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게 참 좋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 이렇게 또 마주치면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공손하게 인사하고, 예, 그럽니다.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공동생활을 하는 게 편한 것도 있긴 하지만, 아, 그거 뭐가 대단하지 않은데 그게 불편한 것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우리 사연 주신 분은 아예 동호수까지 발표하시면서 놀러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계셔서, 예. 근데 이렇게 자꾸 뭐 이런, 이런 행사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조금씩 좀 더 편해지겠죠. 예, 그래서 이런 공간 요즘 들어 저도 많이 불려다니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마이크를 들고 이야기를 하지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는 단지들이 많지는 않아요. 예, 이렇게 공간도 있어야 되고 주민들도 이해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셀러분들이나 뒤에 이렇게 오늘 판매하시는 분들도 다 좀 예쁘게 디자인된 좀 정리가 된 듯한 그 셀러분들이 또 많이 오시잖아요. 또 그게 동네 수준마다 또 좀 다르거든요. 어디는 또 이제 막 야시장 같은 분위기를 원하는 곳들도 있고, 근데 이렇게 조금 고급 아파트, 예, 요즘 트렌드가 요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거리 라디오 요 부스 만들어서 처음에 이거 다 쇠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옮겨 다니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설치하고 해체하기도. 그래서 이제 자꾸 불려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립식으로 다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작은 공간에도 여러분들을 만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아, 요즘 아파트 문화도 이렇게 많이 바뀌는구나. 제가 또 베란다 콘서트도 많이 했거든요. 베란다에서 여러분들 공연 보시고 앞에서 연주하고 막 그런 공연도 저희가 했었고. 그래서 저하고 같이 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 이 팀들이에요. 네, 그래서 요즘 너무 좋습니다. 이게 영종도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전국구로 저희가 뭐 예산이 많으면 이걸로 축제를 만들어주세요. 왜냐면 라디오는 시간대마다 게스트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산이 좀 많이 확보가 되면 다음 게스트는 가수 누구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어쨌든 어, 영종도 우리 에스케이 오늘 운서, 운서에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혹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 마이크 좀 잠깐만 빌려주세요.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계신가요? 계시면 드릴게요. 우리 또 아이들 중에도 괜찮아. 우리 아까 현장 사연 쓰려다가 실패한 아이 있었죠? 누구? 괜찮아? 갑자기 안 해도 되겠어요? 어, 너 갑자기 표정이 되게 진지해졌는데 괜찮아요? 부끄러운 거 아니고? 알겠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제 마이크에 드릴 수 있어요. 자, 이번 사연은요. 아, 이번 사연은 실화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최근 얘기인 것 같아요. 실화. 실제로 있었던 일, 엘리베이터에서 있었던 일을 거의 드라마처럼 써주셨어요. 제가 잘 살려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 저희 집 첫째가 올해 네 살인데요. 요즘 아주 정의감에 아주 그 빠져 있어요. 평소에 저랑 와이프가 야, 엘리베이터에서는 조용히 타야 돼. 여기는 작은 공간이라서 떠들면 민폐가 돼. 이렇게 교육을 해왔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가족끼리 장을 보고 돌아오는데 엘리베이터를 딱 탔습니다. 그런데 같이 타신 이웃분이 통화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순간 아들 눈이 번쩍 뜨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조용히 해야 돼. 여기까지는 애가 속삭이길래 안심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 갑자기 정면을 응시하면서 안 그러면 이놈! 네 살짜리가 그 짧은 순간 엘리베이터 안에 정적이 흐르고 이웃분께서는 어? 어, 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미안 하면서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저랑 와이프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가 아이고 저 죄송해요. 연신 허리를 숙이면서 사죄를 하고 있는데 이웃분께서 웃으시면서 아유 아닙니다. 아유 교육을 잘 시키셨네요. 하하하 하면서 이렇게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우리 아들, 예, 팔짱을 딱 끼고 입꼬리를 아주 살짝 올린 채 엄마 나 잘했지? <laughs> 그랬대요. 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칭찬받을 일 했으니까 마이쮸랑 텐텐 달라고 했답니다. 그날 이후로 이들 아들은 엘리베이터만 타면요 정면 응시하고 통화하는 사람이 없나 두리번 두리번 하고요. 아빠가 기침만 해도 조용히 시킵니다. 이제는 엘리베이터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혹시 이 사연 보내주신 분 계세요? 지금 자리에 계셔요? 안 계세요? 아, 아 너무 사연이 귀엽고, 예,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금도 그, 저 에스컬레이터 순찰 하나 봐요, 매번. 예, 엘리베이터에서 떠드는 사람이 있나. 자, 신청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준비되나요? 네. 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 아, 먼저 진심으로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당신 모르게 아파트 계약하고 일주일 가까워져서 실거주 이 년이라면서 이사해야 한다고 말할 때 아무 말 없이 따라줬던 당신. 이사 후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무엇보다 당신에게 어떤 부담이 될지 그때는 다 헤아리지 못했어. 지금도 당신은 검단에 있는 가게까지 매일 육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출퇴근하고 있고, 피곤한 얼굴로 퇴근한 당신 얼굴을 보면 마음이 짠하고 너무 미안해져. 그런데도 내가 아파트 이 기 입주자 대표 나간다고 하니까 말없이 도와주고 응원해준 당신께 너무 고마웠어. 그리고 바쁜 일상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맏며느리로 집안의 모든 행사들까지 꼬박꼬박 챙겨주고 애써준 당신. 내가 잘하고 있는 게 아니고 당신이 있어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 정말 고맙고 사랑해. 아, 앞으로는 더 많이 이해하고 웃는 날들이 많도록 노력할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은 당신이야. 박수 한번 주십시오. 이 사연이, 사연이 어, 그간의 고마움과 여러 가지 일련의 두 분만의 사건들을 나름 정리하면서 아내를 위한 이렇게 글을 썼다는 것은요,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뭔가 지금, 예, 어, 이백삼십팔 동에 사시는 분입니다. 나야나 혹시 계세요? 아, 오세요. 잠깐만 오세요. 잠깐만, 회장님 아니야? 맞지? 어쩐지 사연이 맨 위로 올라와 있더라. 여기 저기 뭐 동대표님 아니면 자, 저 우리 앞으로 보실게요. 예, 앞으로. 예. 아니, 나 좀 전에 저 제가 사연 읽어드릴 때 옆에서 이렇게 눈물 훔치는 걸 봤거든요. 자기 사연을 듣고 자기가 눈물을 훔치네요. 자, 일단 본인 소개해드릴게요. 예. 가운데 서세요. 가운데. 예.
네. 네, 또 한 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백삼십팔 동 닉네임 나야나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혹시 사모님이 아직 여기 안 계시죠?
아, 와 있습니다. 좀 전에 왔어요.
아, 아, 왔어요.
끝나고. 예.
야, 굉장히 의도적으로 지금 아내분의 퇴근 시간에 맞춰서 사연을 가장 위로 낑겨 놓고 제가 볼 수 있게 했고, 그 다음에 저는 그걸 너무나도 정성 들여서 읽어드렸습니다. 사모님 어디 계세요? 혹시 어디, 어느 쪽에 계세요? 저기, 아, 지금 아이 컨택 되는 곳에 계시죠? 자, 그러면 편지 내용은 읽어드렸고 부족했던 것이 있다면 직접, 직접 하세요. 앞에 보시고.
어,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여기 뭐 계시는 다, 어, 주부님들도 고생하시지만, 어, 정말, 어, 제가 장남이 아니었는데 형님이 사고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장남이 됐고, 그런 저 집안의 모든 일을 정말, 어, 제사부터 생일, 아, 제사도 그렇고 생일도 그렇고 어르신들 그 대소사까지 다 챙겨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어, 제가 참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술도 많이 먹고, 어, 한량진도 많이 했고, 많이 했고, 어, 이제 들어서 좀 철이 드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올해 오십육입니다. 많지는 않지만 이제 좀 철이 들어가지고, 어, 반성하면서 사는데, 어, 잘 안 돼요. 마음은 있는데. 이번에 행사하면서도 제가 찬조를 하는데 많이는 안 했지만은 저희 집사람이 그 돈을 저한테 달라 그러면 아마 선뜻 안 주실 겁니다. 아, 고민하고 손 떨고, 아, 뭐 하려 그래 잔소리 하면서 못 줬을 것 같은데, 어, 이런 뜻깊은 행사에는, 어, 회장이 그래도 좀 나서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 작지만 큰 맘 먹고, 어, 경품 추첨에, 어, 보탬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아, 불평불만 안 하고, 어, 따라주는 저희 집사람한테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요 정말 고맙고 너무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마워요, 여보.
아, 예, 저분이시구나. 네.
네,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내, 옆, 아내 곁으로 가셔도 되고요. 애써 주셨습니다. 예, 어, 오늘 뭐 아빠의 편지 우리 한 분 걸 읽어 드렸는데, 아유, 나도 한번 용기 한번 내봐. 아이, 언제나 괜찮아요. 이 부 때도 괜찮아요. 어, 진행은 제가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전 언제든지 제 목소리를 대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 있는 기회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청하신 곡 하나 듣고 오 분 브레이크 타임 갖고 이 부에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음악 퀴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부 끝곡입니다. 영탁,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